오, 야, 뭐 하는 거야?
살아가는 것에 의미는 없다고 생각했어.
어, 뒤로 돌렸어, 모르고. 와, 씨.
함께했던 동료들은 하나둘 죽거나 망가졌고 오직 나만 살아남았으니까 나는 공허하고 채워지지 않는 껍데기였을 뿐이었어. 너를 만났어. 가득 차있던 너를 네가 되고 싶었어. 하지만 길을 잃고 분노하다가 포기했지.
소름 돋을라 그래.
하지만 이제 나와 함께 해줄, 나를 정리해줄 동료들과 함께 있어. 그러니 지켜봐줘.
라피의 서사가
나의 친구, 나의 스승, 나의 이상향.
쑥 지나간 것 같은데?
너에게 계승받은 것과 함께 나는 가득 채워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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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변신한다! 변신한다!
이윽고 완성될 거야.
뭐야? 합체.
추억의 페이지를 넘어 새로운 여정을 향해!
온다 또. 오, 오, 어, 어, 빨리 빨리. 어, 어, 흥분했어 지금.
지휘관이 보기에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빨리. 오, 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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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인적인 감상이 궁금합니다.
퀀터 스쿼드로.
콜렉티브.
꿰뚫어라.
삼 보야, 삼 보! 레드후드처럼 올버는 아니고 삼 보만 딱, 그치?
와, 정말 화력 넘치는 모습이네요.
와! 머신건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계승했으니까.
삼 보 화력형이에요.
어? 갑자기 누가 전화를 하는 거야? 설마 산타클로스가 진짜 오는 건가요?
어? 저거 라피 아니야?
라피다, 라피.
아니스, 네온, 들려?
뭐야?
라피? 너 갑자기 뭐야? 잘 지내고 있는 거 맞지? 어디 위험한 데 있는 거 아니지?
걱정 마. 아무 일 없어.
근데 라피, 오늘 돌아온다고 하지 않았어? 지휘관님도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쯤 와?
와, 확실히 세진 느낌이 나.
지휘관, 죄송합니다. 파티 시간에 맞춰 돌아가려 했는데 귀환 도중 돌발 상황이 발생해서 늦어질 것 같습니다. 언리미티드 스쿼드의 구조활동을 돕고 가느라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안에 도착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언리미티드 스쿼드를 돕고 온다고? 우리는 도와주러 가지 않아도 돼? 맞아요. 화력이 더 필요하진 않나요?
일단 상황은 정리되어 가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
언리미티드?
걱정 안 해도 돼.
에?
참, 그보다 미리 선물을 보내놓았습니다.
뭐 있나? 에?
일부는 아마 도착했을 테니 잘 받아주십시오.
에?
안 그래도 방금 라피의 새로운 모습을 다 같이 봤어요.
어, 제 쪽의 신호가 간섭받는 것 같습니다.
어? 난 처음 듣는 얘긴데?
어쨌든 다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일이 끝나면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야, 앨리스! 이번엔 진짜 그 디렉터님 말씀대로 아예 이제 대놓고 엘리시온이.
보기만 해도 엄청난 화력이 느껴지는데요?
야, 여러분들 복각으로 흑련이
그러게.
지금이랑 성격도 좀 달라 보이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복각으로 흑련입니다.
그럼 이번 선물은 다 본 것 같으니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야, 이번에도 이번에도 요것도 아주 야무지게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지갑이 남아나질 않겠는데? <laughs> 자, 여러분 나가! 나가!
학생으로서 즐기는 마지막 축제였으면 좋겠네.
신스킨! 어, 라스트 거루도 나가! 내가 사야 되겠다 이거. 야, 나가는 거의 필수 니케로 쓰고 있는 친구여가지고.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리죠.
오, 스킨 너무 예쁘네? 그 다음에 아인이네요. 핸드메이드 페스타.
쌤, 빨리 와봐요. 여기에 재미있는 거 진짜 많아요.
어, 이번엔 꺼지라고 안 하네. 꺼져! 안 이러네. 헉, 이번엔 꺼지지 말고 이리, 이리 오래.
내 축제 돌려내!
이리 오세요, 쌤. 아니, 아인이 없는 사람이 있어? 빨리 뽑아. <laughs> 자, 츠바이에요, 츠바이.
이 학년이 되었으니 후배에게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겠죠.
포스 페스타.
노력의 산물, 한 발 맛보시길.
어, 기모노를 입고 있네. 난 나가는 진짜 꼭 뽑고 싶다. 모던이야! 어! 라피, 라피! 라피! 머신건!
노력의 산물, 한 발 맛보시길.
오오오오오. 츠바이, 츠바이, 스킨. 스킨? 어, 아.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리죠.
어, 츠바이는 왜 그 화면이 옷이 똑같네? 스킬샷이?
내 축제 돌려내! 장전하는 중.
자, 와.
이렇게 오네요.
미쳤다. <gasps> 와우.
쓸어버리죠.
아니, 진짜 댕세 보입니다.
헬름, 미란다, 드레이크, 밀크의 것인 것 같죠?
자, 애장품 업데이트.
그런 것 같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요.
다 귀한 것들 같으니까 신경 써서 보관해야겠는데?
<gasps> 헬미 드밀 이렇게. 어, 예뻐. <gasps> 어, 미란다.
이제 또 니케를 키우다 보면 애장품까지 잘 껴줘야 되는데 애장품이 업데이트 됐대요. 드레이크! 드레이크!
스승님이 신경 쓸 게 많아지겠네요.
방주가 뭔가 많이 바뀐 모양인데?
일반 모집 wishlist 필그림과 오버스펙이 추가되네?
그러게요. 하나씩 찾아보면서 즐겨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오! <gasps> 필그림 또는 오버스펙 니케를 선택해서 등록 가능하대요!
우와, 상인연합에서 새로운 상품을 많이 가져왔네요.
와, 저거를, 저게 업데이트가 됐어! Union Raid hard mode 추가됐습니다.
음, 탄산수 세트는 없나?
호화 욕조 세트는 없겠죠?
와, 신규 업데이트 내용 나오고요. 허, 대박이다. 이제 필그림도 wishlist에 선택해서 와, 뽑을 수가 있어.
어? 다음 선물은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어, 뭐가 많아요? 업데이트가 지금 많이 돼요, 지금.
이번엔 정말 화려한 선물이네요.
풍성한 새해 혜택.
그러게.
백 회 이상 모집기회 획득 가능!
지휘관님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야. 어? 에, 에반게리온? 에? 에? 스스알 아스카! 어, 아스카 코스튬 저거 이쁘다. 레이다, 레이. 아니, 얘네 옷 예쁜데요? <laughs> 아니, 근데 왼쪽 레이. 어? 마리! 코스튬 예쁘다. 무슨 스토리길래? 어? 신규 쓰리디 필드 등장! 오! 오! 피바다야, 저거 무서워! 신규 미니게임입니다. 신규 탄막 슈팅 게임이라고 해요. 와! 와! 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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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뱅기 게임이다, 뱅기 게임! 뭔가 오락실에서 많이 해봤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정식 공개된다고 해요. 신규 이벤트 스토리네. 헉, 뭐야? 이쁜데? 오, 선물 많다. 사랑해요, 니케. 시프트업 사랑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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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텔라 블레이드다! 오! 와! Holy shit! Holy shit! 어? 아, 오케스트라 콘서트 현장 판매 굿즈?
오! 프리마돈나 스쿼드가 보낸 음악회 초대장이 왔어!
허, 일본에서도 하고 한국에서도 해요, 여러분.
니케 이 주년 오케스트라 음악회가 열린대요.
이월 십오일 날 경희대에서
이번 음악회엔 현장 판매 부스랑 무료 굿즈도 준비되어 있다는데?
허, 무료 굿즈까지 있습니다.
꼭 가고 싶네요.
야, 오, 저, 저 동그란 배지 저거 이쁘다.
이번 선물은 리와인드 스쿼드가 보낸 엽서야.
허,
베이와 클레이 피규어가 곧 판매된다는데?
피규어! 베이와 클레이의 피규어예요.
보기만 해도 응원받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은?
허, 우와!
우와, 우리 이모티콘이 나온대요.
우와! 카카오 이모티콘이다!
이런 건 또 언제 다 준비했대?
<gasps> 아니!
애들이랑 재미있게 쓸 수 있겠다.
귀여운 토끼씨들도 있는데?
그러게요. 좋았어. 그럼 다음 선물로 가볼까?
<laughs> 부탁할게, 저.
앞으로 더 재미있는 이벤트가 진행될 건가 봐.
<gasps> 뭐야, 지에스 이십오랑 콜라보 하는데?
많은 곳에 가볼 수 있도록 계획을 잘 짜야겠네요.
빵 나오나? 니케 빵? 라피 메모리 로드 투어, 홍대 입구역 오 개 광고, 홍대 스페셜 벽화, 강남 Z 라이트, 강, 홍대 벽화, 우리 봤던 거.
음, 그럼 다음 선물은? 테트라에서 온 선물?
디어 라피, 지휘관의 목소리를 라피에게.
설마 사장님이 보낸 건 아니겠지?
와, 이게 무엇이냐? 허, 야, 행운의 룰렛이에요.
오, 꽤 재밌어 보이는데요? 그러게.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면 바로 참여할 수 있대.
모집 티켓 세 개 획득. 오? 라피피피잖아! 우와, 애니메이션이다. 우와, 이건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네? <gasps>
지휘관님, 스승님!
오! 오!
지휘관.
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와, 라피 진짜 예쁘다. 와, 라피 진짜 예쁘지 않음? 끝났어? 자, 이렇게 해서 니케 크리스마스 공식 방송이 마무리가 됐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라피가 나왔는데 라피 레드후드로 나왔네요. 라피 레드후드로 나왔습니다. 화력형에 삼보로 나왔어요. 네, 그리고 라피라서 이게 지금 이 친구가 여기 보면 엘리시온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마크가. 기존의 필그림 몰드와 기업 타워가 필그림 오버스택 몰드와 타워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오버스택 니케는 필그림 오버스펙 몰드와 타워에 포함된다고 해요. 그리고 오버스펙 니케는요, 일반 모집 위시 리스트에서 추가할 수가 있대요, 여러분. 이제 오버스펙이 꼭 필요하다는 그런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캐릭터가 거의 필수적으로 이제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인 <laughs> 거죠. 이 캐릭터가 있어야 앞으로 막힘없이 진행할 수가 있다. 그냥 뽑아라. 예, 뽑아라 이거예요. 아, 너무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여러분들이 할 거는 지갑을 지켜야 된다. 여러분들이 할 거는 지갑을 지키자. 네. <laughs> 갑자기 에반게리온 나와서 진짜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 스킨은 좀, 어, 탐난다. 스킨 탐난다. 아스카 예쁘지? 그치? 아, 여러분! 이십육 일 날요, 떡콩님 초대석이 있습니다. 떡콩님 초대석. 앨리스, 시프티, 그리고 자칼, 엔 등등 어, 아주 다양한 또 니케 캐릭터를 제작하신 일러레이십니다. 여러분들, 그때 아주 또 간단하게 드로잉을 제가 요청을 드렸는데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십이월 이십육일 저녁 여덟 시, 여덟 시 니케 일러스트 작가님 오시니까요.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